안녕하십니까. In His Time 하나님의 시간을 섬기고 있는 토기장이 교회 임경남 목사입니다. 이제 2017년도를 시작한 지도 벌써 이제 중순쯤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요. 2017년도를 시작하면서 세워진 많은 계획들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삶을 돌아보면요, 우리가 어떤 게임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게임에 지는 것도 몸에 뵐 때가 있고요, 게임에 승리하는 것도 몸에 뵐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세우는 계획을 지키는 것도 몸에 배어지는 습관이 될 수가 있고요, 계획을 지키지 못하는 것 또한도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계획을 지키는 것에 대한 습관을 들이려면요, 너무 멀리 그리고 너무 많은 것들을 준비하지 마시고요, 아주 좀 짧은 기간 내에 내가 지켜낼 수 있는 아주 가장 쉬운 것, 그것부터 순서대로 지켜나가다 보면 그것이 습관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2017년도 시작도 그러한 정말 세워진 계획대로 우리가 그것을 지켜낼 수 있는 그런 시간들로서 시작되었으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우리 계속해서 2017년도에 저희들 중보하고 있는 기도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 제목을 보내주셨는데요. 오늘도 특별히 두 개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함께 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성도님이 보내주신 기도 제목인데요. 교회 자매를 위해 기도합니다. 유학생활을 오래 했지만 신분이 해결되지 않아 군 입대를 신청했는데 입대를 얼마 앞두고 입대 시기가 훨씬 뒤로 연장됐습니다. 지금 군 입대 지원자가 너무 많아 그렇게 무기한 연기됐다는데 언제 들어갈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 자매는 다른 친구들처럼 대학에 들어가지 않고 나중에 전역 후 혜택을 받아 공부를 지속하기 위해 입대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인생이 붕 뜬 상태가 됐습니다. 사실 미군에 들어가는 것도 상황상 어려운 결정을 내린 건데 지금 이런 입장이 되자 본인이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너무 혼란스러운 것 같습니다. 기도하기는 우리는 정말 한 치 앞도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이 자매의 일거수일투족을 간섭하셔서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지만 꼭 꿈꾸고 소원하는 일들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길 기도합니다.
In His Time을 섬기고 또 이렇게 중보기도를 섬기면서 이 기도 제목들에 대해서 많은 부분들을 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기도를 할 때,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알아둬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뜻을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려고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달라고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기도의 방식입니다. 여기서 오늘 주셨던 것처럼 일거수일투족을 간섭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믿으신다 그러면 이 모든 일들에 대한 주권을 좀 하나님 앞에 맡겼으면 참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채워주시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거에 대한 주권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우리 자매님에게 일어나는 그 많은 일들이 과연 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거기서부터 기도를 다시 시작해 봤으면 참 좋겠어요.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말 이곳 가운데서 군 입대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계속 남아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이 어디로 옮겨주시던 그곳 가운데서 순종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바탕을 세우는 것이 저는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기도는요, 나의 기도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나의 기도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그 주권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이루시고 싶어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깨닫고요, 그것을 놓고 기도하며 또 순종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자매님이 군대를 가서 올 계획대로 또 공부를 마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모르겠으나 우리가 함께 이 문제를 가지고 또 중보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렇게 기도 제목 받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어디 있는지 잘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매님의 상황이 정확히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잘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자매가 소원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소원이 아버지의 뜻과 합당하면 아버지께서 모든 주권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자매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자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그 모든 뜻들이 아버지의 뜻이며 아버지의 계획임을 우리 자매가 잘 깨닫고 마음의 불편함 없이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우리 자매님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위에 이 자매를 걱정하며 기도하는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아버지 하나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그 두 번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익명으로 보내주셨는데요. 오랫동안 섬겨오던 교회를 떠나는 문제를 놓고 오랜 세월 눈물로 기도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커 차마 떠날 수가 없어서 6개월간 다른 곳에 가 있으면서 교회를 잠시 떠나 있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돌아와서도 여전히 마음의 상처가 치료되지 못해 너무 괴롭고 웃음을 잃고 지내고 있는 제 자신이 원망스럽고 정말로 괴롭습니다. 다니던 교회에 계속 있기 어려운 이유는 이 교회를 10년 넘게 섬기고 계신 목사님이 점점 더 본인 뜻대로만 교회를 이끌고 가시는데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아서입니다. 분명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같은데 제가 기도하며 남아야 하는지 제 신앙을 위해 떠나야 하는지 하나님께 계속 울며 기도하며 매달리고 있습니다. 부디 우리 교회를 회복해 주시고 다시 세워주시고 저의 신앙도 다시 굳건히 해주시길, 그리고 저의 결정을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런 기도 제목을 받을 때는요, 좀 함부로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것이 무엇이냐면 정확히 지금 이 내용을 제가 숙지하고 있지 못해서 더 어려운 말씀이 될 것 같습니다. 10년을 넘게 섬기셨고요. 또 10년을 넘게 섬기시는 목사님이 점점 더 본인의 뜻대로만 교회를 이끈다 그랬는데 그것이 어떤 뜻인지, 어떤 것이 지금 우리 성도님을 좀 힘들게 하는 것인지를 정확히 모르겠으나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과연 이 문제가 본질인가 본질이 아닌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고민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어려움이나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분쟁이 있다면 그것은 거의 다 비본질이 한 80% 이상을 차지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에 걸어지지 않는다면, 그리고 지금 힘들어하시는 것이 어쩌면 그 목회의 방법이라든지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방법 부분에서 다른 것이라면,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라면, 그러면 이 다른 것과 틀린 것에 대한 구분을 어떻게 줘야 되냐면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 베이스에서 이것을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정경이라고 하는 캐논은 잣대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가 무엇인가를 결정하고 올바른 길로 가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에게 잣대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의 뜻에 걸으치는 거 말고요. 지금 우리 목사님께서 세우신 어떤 계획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며 그리고 그것을 이끌어가는데 틀린 것이 아니라 나와 생각이 좀 다른 것이라면 저는 목사님 말씀에 목사님이 인도하는 어떤 그런 방향성에 순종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목사님의 뜻이 그리고 목사님의 어떤 방법이 정말 틀린 것이라면, 성경의 말씀 가운데서 분명히 그것이 틀린 것이라면 분명히 우리 성도님께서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담대하게 일어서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수도 있어야 되고, 그것이 되지 않았을 때는 떠나야 되는 부분들도 저는 고려해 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의 본질은 복음에 있습니다. 교회의 본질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습니다. 교회가 중요하고 그 교회가 위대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 본질을 하고 있을 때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교회에 있었을 때 그 교회의 가치가 있는 것이지, 복음을 전하지 않는 교회라면 벌써 그 교회의 가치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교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준해서 생각해 보신다 그러면 아마 쉽게 하나님께서 그 지혜의 말씀을 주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이 땅 가운데서 정말 아름답게 세워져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정말 간절히 바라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익명으로 보내주신 우리 성도님의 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많이 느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를 정말 하나님 앞에 맡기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 또 이 성도님들이 다시 한번 교회의 가치와 교회의 본질을 찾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교회에게 부탁하신 정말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정말 마지막 때에 단 한 명의 영혼도 놓치지 않겠다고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정을 이 교회가 본받아서 정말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교회가 생존하는 그날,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본질을 잊지 않으며 복음 전도에 아버지 하나님 온 마음과 정성을 집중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떤 성도도 교회를 통해서 상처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교회가 정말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또 이 많은 성도들이 이 교회를 통하여 정말 내 고향 같은 보금자리 같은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주님께서 세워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맡깁니다. 주님의 교회를 말씀의 반석 위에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이번 시간은요, 제가 좀 많이 기대하는, 늘 기대하는 시간입니다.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사역하고 계신 킹스룸 미디어 대표 우리 명형주 선교사님을 연결해서 이스라엘의 소식을 전해듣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어떻게 2주 만에 목소리 듣게 되는데 잘 지내셨죠?
아, 네, 저는 잘 지냈는데, 이렇게 2주 만에 뵀는데, 이렇게 좀 안 좋은 소식을 오늘 전해드리게 됐어요.
아니 어떤 소식인데요, 선교사님?
네, 이번 주에 일요일 날 있었던 테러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그러는데요.
네. 네네.
이번 일요일에 예루살렘 아몬 하나치브 지역이라는 곳인데, 하스 프로메이드라고 UN headquarter가 있는 전망대예요.
네. 네네.
그 전망대에서 트럭으로 사람을 들이받는 테러가 있었습니다.
네.
교육을 나와 있던 이스라엘 군인들을 겨냥한 테러인데요.
네네.
버스에서 내리고 있는 군인들을 향해 공사 트럭이 전속력으로 군인들을 들이받고 인명피해를 더하기 위해서 후진으로 사람들을 다시 치다가 총으로 저지됐어요.
네. 네네.
그래서 그 결과로 테러리스트는 죽었고 경찰과 앰뷸런스들이 도착했을 때는 10여 명이 여전히 차에 깔려있는 채로 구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거기 4명이 숨졌어요. 현장에서.
네, 네.
야엘, 쉬라, 에레즈, 쉬르라는 그 4명의 청년인데 모두 다 20살밖에 안 됐었고요.
네.
그리고 또 17명이 부상당해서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래서 이 젊은이들을 그리고 또 우리 전국적으로 정말 자기 아들, 딸들이 군인 복무를 할 때 일어나는 일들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슬퍼하고 안타까워했어요.
어린 군인들이 이렇게 또 죽게 돼가지고 좀 슬픈 소식이기도 한데요. 그러면 그 테러리스트가 누구인지는 밝혀졌나요?
아, 네. 테러리스트는 인근 마을 자발 무카바 출신의 28세의 파디 알캄바라고 밝혀졌는데요.
네.
아이시스 추종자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발 무카바는 사고난 지역으로부터 한 5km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는 지역이고요.
네.
동예루살렘 지역이에요. 그래서 2014년, 15년 동안에 계속 일어났던 테러들 중에서 대부분이 이 동예루살렘 이 지역 출신의 테러리스트들이 많이 있었어서 지금 다시 한번 정부적으로 국가적으로 이 아랍 지역, 동예루살렘 지역에서 일어나는 이 테러에 대해서 더 강경한 대응이 있어야 된다고 그런 여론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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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정부 차원에서 이 배후들에 대한 조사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지금?
미키 로젠필드 경찰청 대변인에 의하면 사건 바로 직후에 특수부대가 이미 자발 무카바를 봉쇄했었고요.
네네.
그 사이에 이제 9명을 검거 조사 중이고요.
네네.
이 중에 5명은 알캄바에 가까운 친척들이라고 밝혀졌습니다.
네.
이들이 테러에 관해서 알고 있었거나 연관성이 발견되면 가족 모두가 동예루살렘 거주증을 잃게 되고 나라에서 추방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 당일 현장에 나왔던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는 이 테러가 명백히 아이시스에 의해 영향을 받은 테러라고 얘기했고 프랑스하고 독일에서 일어난 테러를 따라 한 범행이라고 발표했고요.
네네.
그리고 이스라엘 내부에서 아이시스를 지원 또는 지지하는 자들을 엄중히 처벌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예루살렘 시장 니르 바르카트는 성명서를 통해서 테러를 선동하거나 지지하는 세력은 엄중히 다스릴 것이라고 얘기했고요.
네.
예루살렘 시민들에게는 이런 테러의 위협에 긴장감을 늦추지 말고 경계는 하되 매일의 생활을 되찾아서 테러에 지지 않기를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 이 1월 15일에 있을 프랑스 평화 컨퍼런스를 염두에 두고 그리고 또 최근에 유엔 안보리 결의안 때문에 이 나라 전체가 좀 예민해져 있는데요. 이 외무부 차관 치피 호토브리는 이 테러는 팔레스타인들의 평화 협상의 방법은 대화가 아닌 테러라는 것을 또다시 보여준다고 발표했고요.
네.
그리고 전 세계 국가들이 팔레스타인의 테러를 멈추게 해줄 압력을 가해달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계속해서 들려오는 그 테러의 소식이 있어서 참 마음이 아프고 너무 희생자들이 많은데요. 우리 또 이스라엘을 위해서 어떠한 기도 제목들을 주시겠습니까?
네, 항상 이 팔레스타인 분쟁은 결론적으로는 굉장히 땅에 관련된 분쟁이 많은데요.
네.
이 이스라엘의 땅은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께서 경계를 나누시고 영원한 언약으로 주셨던 땅이거든요. 성경적으로는.
네.
그런데 현재 유엔 안보리에서 결정돼 가고 있는 사안들은 굉장히 반성경적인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유대인들 그리고 저희 기독교인들까지도 통곡의 벽이나 예루살렘과 관련 없다는 결의안을 비롯해서 이스라엘을 비합법화시키는 데 좀 앞장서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특히 이 유엔을 위해서 기도할 때 저희가 신명기 32장 8절 보고 8절의 말씀 보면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중동 땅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곳에서도 이루어지도록 기도 부탁드리고요.
네. 네, 네.
지금 일어나는 이 새로운 테러 물결이 또다시 계속적인 새로운 테러 물결이 되지 않도록 다시 한번 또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예, 선교사님, 그럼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좀 안타까운 소식을 접하고 아버지 하나님 늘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의 진정한 회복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을 놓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이 이 중동 지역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음을 우리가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특히 새로운 테러의 물결이 아버지 하나님 시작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많은 희생자들 생기지 않게, 또 그것 가운데 많은 슬픔이 있지 않게 아버지 하나님 위로하시고 정말 귀하고 복된 예루살렘의 진정한 평화가 그 땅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정말 이루어지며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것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평화가 무엇인지, 더 나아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것 가운데 피스메이커가 될 수 있는 복된 우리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명성교사님 이스라엘 땅 가운데서 정말 주님의 뜻을 붙잡고 이 모든 일을 이루기 위해 애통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사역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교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늘 지켜주시고 이 모든 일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선교사님도 날마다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선교사님 오늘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 뭐 기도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예, 또 뵙겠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요한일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정말 귀하고 복된 또 성령님의 메시지로 이 말씀이 좀 받아들이기를 원하는 심정으로 이 말씀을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1장 우리 3절과 4절 말씀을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케 하라 함이로라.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라, 이렇게 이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교제를 나눈다든지 아니면 세상 가운데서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어쩌면 우리의 말과 우리의 지혜를 사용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해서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해줬던 것처럼 사도 바울은 분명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본인은 본인의 지혜와 본인의 말로 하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해요. 십자가의 복음으로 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어쩌면 이 교회에서요, 많은 교제, 특히 뭐 가정교회가 됐던 구역 예배가 됐던 뭐 셀 모임이 됐던 그것 가운데서 우리가 분명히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함께 교제를 나누고 새로운 식구들이 있어서 그들의 어떤 그런 레벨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들의 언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그 부분에 맞춰서 우리가 교제가 이루어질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저는 분명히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해결해야 될 것이 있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은, 그리스도인들의 교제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으로 받은 은혜, 이 부분을 배제하고는 절대 그리스도인들의 교제가 될 수 없다고 믿어요. 목회자로 살아가고 목사로 살아가는데 제일 많이 듣는 소리가 있습니다. 제가 우리 토기장이 안에서 지난주에 설교할 때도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왜 목사님은 항상 하나님 얘기만 하세요? 왜 목사님은 항상 뭐 찬양, 기도 뭐 이런 얘기만 하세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럼 목사 입에서 무슨 얘기를 하길 원하냐고 그런 이야기를 좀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말은요, 정말 하나님, 예수, 십자가, 은혜, 믿음, 구원, 보혈, 이런 말씀들이 우리의 입을 통해서 나와야 돼요. 물론 우리의 언어로만 했어서 우리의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우리의 믿음의 하나님을 모르는 우리 세상의 식구들이 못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하면 안 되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도 은혜에 대한 이야기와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그것이 어느 정도 시간 안에서 limit을 주고요. 더 나아가서 다른 진짜 우리가 뭐 봤던 TV 드라마, 영화 뭐 등등 여러 가지, 아니면 내가 삶 가운데서 뭐 봤던 것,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시간들이 훨씬 더 많이 소요되는 것을 좀 보게 됩니다. 요새 그런 이야기를 많이, 도전을 좀 많이 줘요. 교회에서. 뭐냐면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30분, 뭐 많으면 1시간에 경건의 시간, 큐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좀 나눠보자. 그래서 만약에 30분을 하시는 분은 10분, 10분, 10분으로 나눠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만약에 1시간을 하시는 분들이 같으면 20분, 20분, 20분 나눠서 정말 순간순간 우리가 그리스도임을 놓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많은데 그러지 말고 우리 하루 종일 정말 예수에 좀 집중할 수 있게끔 우리가 좀 그 시간을 좀 나눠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번 하나님을 좀 기억해 보자 라는 도전을 좀 많이 드립니다. 근데 일주일 후에 피드백을 들어보면요, 생각보다 그게 어렵다라는 거예요. 아침에 30분 딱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30분은 좀 그닥 어렵지 않았는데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10분씩 기억한다라는 것은 목사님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생각보다 이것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안타까움도 있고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교회의 모습이 얼마나 부족했는지를 다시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모든 교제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함이니라. 그러니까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가 정말 세상에 아직까지 본인들이 고아라고 생각하는 그들에게 아버지를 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소개하고 그 도를 소개함으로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서 정말 가족으로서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정말 믿음의 가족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또 살고 있다라는 것이 보여져야 되고 또 그들에게 전해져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지 않을 때 우리는 과연 사랑함으로 가족이 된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가족이 됐기 때문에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인지, 내가 그리스도인인지 확실히 우리가 이 부분에서 나 스스로에게 confident하지 않으면 우린 절대 믿음의 생활을 더 나아가 우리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내가 정말 손으로 만진 그 복음을 결코 전할 수 없습니다. 만져본 사람이, 본 사람이, 들은 사람이 이것을 생명의 말씀으로 전할 수 있다라는 것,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습니다. 운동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그 말씀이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말씀이 정말 생명력 있게 만들려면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모습 가운데서 이 말씀을 사용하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정말 이 말씀을 믿고 이 말씀을 정말 내 삶 가운데서 나의 말씀이 되고 나의 간증이 되고 나의 은혜가 되고 했었을 때 이 말씀을 살아있는 것이고요. 우리가 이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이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갤 수 없다면 그것은 죽은 말씀이 되고 운동력 없는 말씀이 되고 정말 예리한 말씀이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우리가 정말 세상을 향하여 뱉은 말, 이 교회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고 외쳤던 말, 그 말들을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적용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살아낼 때 이 말씀은 진정으로 살아있습니다. 제가 아마 이 방송을 시작하면서 첫 번째인가 두 번째 드렸던 설교 중에 하나가 아마 이런 것이 있을 겁니다. 성경, 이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요, 절대 우리가 성경을 선물로 준다 그래도, 성경책을 선물로 준다 그래도 그들은 그 성경책을 읽지 않을 거라고요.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또 다른 성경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성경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한 것, 이것을 정말 가르칠 수 있고 또 지킬 수 있고 또 지키게 하고 그리고 전수할 수 있는 정말 그리스도인의 제자 될 수 있는, 정말 그리스도의 제자 될 수 있는 복된 교회, 또 CTS를 함께 우리 시청하고 있는 모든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또 우리 가족들, 정말 하나님의 복된 제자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이 말씀들이 우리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모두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한 명의 영혼을 정말 천하보다 귀하게, 한 명의 영혼을 세우는 것이 이 땅에 그 모든 것을 얻는 것보다 더 귀한 것처럼 여길 수 있는 한 주간이 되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